아, 지피티 질문 자료 데이터입니다. 해당 내용은 지피티가 답한 내용을 각색한 것으로 일부 내용이 틀릴 수 있습니다. 문서 생성 및 설정. 포토샵에서 파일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새 문서 창에서 문서 크기, 해상도, 색상 모드 등을 설정합니다. 사전 설정 저장. 새 문서 창 오른쪽 상단에서 사전 설정 저장 버튼을 선택합니다. 원하는 이름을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저장한 설정은 이후 새 문서를 만들 때 사전 설정 탭에서 빠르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전 설정 관리. 포토샵에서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사전 설정은 삭제할 수 있습니다. 삭제는 사전 설정 탭에서 선택 후 삭제 옵션을 사용하여 진행합니다. 크기 폭, 이미지의 가로 크기를 단위로 설정합니다. 높이, 이미지의 세로 크기를 단위로 설정합니다. 방향, 이미지의 방향을 선택합니다. 가로 방향과 세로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Artboard, 한국 어도비 사이트에서 대지로 부르고 있으며 이 체크박스를 클릭할 시 레이어가 대지로 생성됩니다. 해상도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기 전에 단위에 대한 설명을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픽셀, 디지털 화면에서 사용하는 기본 단위입니다. 모니터, 스마트폰, 티비 등의 해상도를 나타낼 때도 사용합니다. 일 픽셀이 실제 물리적 크기를 정확히 반영하는 것은 아니며 디바이스 해상도 피피아이, 디피아이에 따라 상대적인 크기가 달라집니다. 인치, 영미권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길이 단위입니다. 일 인치는 이 점 오사 센티미터이며 모니터 크기, 이십사 인치 모니터 등을 표기할 때도 자주 쓰입니다. 센티미터 미터법의 기본 단위인 미터를 기준으로 한 소단위 중 하나입니다. 일 센티미터는 십 밀리미터입니다. 인쇄물이나 디자인에서 종종 사용되는 실제 물리적 길이 단위입니다. 밀리미터 미터법에서 센티미터보다 더 작은 단위로 일 밀리미터는 영 점 일 센티미터입니다. 인쇄나 공학 설계 등에서 정확한 치수를 표기할 때 많이 쓰입니다. 포인트, 주로 타이포그래피 글자체, 폰트 크기에서 사용하는 단위입니다. 통상적으로 일 포인트는 칠십이분의 일 인치로 정의합니다. 문서 편집, 소프트웨어나 그래픽 툴에서 글자 크기를 지정할 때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파이카는 포인트와 함께 쓰이는 전통적인 타이포그래피이며 활판으로 하는 인쇄술이 주 목적이었으며 현재의 타이포그래피는 디자인적 요소를 활용해 텍스트가 주는 분위기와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예술 혹은 기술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해상도라는 옵션은 이미지 해상도를 어느 단위로 설정할 것인가를 정하는 부분입니다. 각 단위에 몇 개의 픽셀이 들어가는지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삼백 센티미터 인치라고 하면 일 센티미터 인치 길이에 삼백 개의 픽셀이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비트맵, 회색 음영, 알지비 색상, 씨엠와이케이 색상, 엘에이비 색상은 그래픽 편집 프로그램, 포토샵 등에서 자주 보이는 색상 모드입니다. 각 모드는 이미지의 색상을 표현하는 방식과 사용 용도가 조금씩 다릅니다. 간단하게 하나씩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비트맵 개념, 가장 단순한 방식의 이미지 표현 형식으로 한색 주로 검은색과 그 배경색 주로 흰색만으로 이미지를 표현합니다. 각 픽셀이 흑백 일 비트, 정보만 가지고 있어서 확대하면 픽셀이 크게 보이는 픽셀 아트 스타일이 됩니다. 회색 음영 검정부터 흰색 사이의 밝기값만으로 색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비트 기준의 밝기 정보를 통해 흑백 이미지의 디테일을 표현합니다. 알지비 색상, 빨강, 초록, 파랑 세 가지 광원색의 조합으로 대부분의 디지털 디스플레이, 모니터, 스마트폰 화면 등에서 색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빛을 합쳐서 가산혼합 색을 만드는 원리이기 때문에 빨강, 초록, 파랑이 모두 백 퍼센트일 때는 흰색, 모두 영 퍼센트일 때는 검정색이 됩니다. 씨엠와이케이 색상 청록, 자홍, 노랑, 검정 네 가지 잉크를 섞어 실제 인쇄물에서 사용하는 잉크 시스템과 대응되는 색상 모드입니다. 엘에이비 색상 엘에이비는 밝기, A 녹색, 적색, B 파랑, 노랑 축으로 구성된 색 공간입니다. 사람의 시각 인지 방식에 더 가깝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알지비나 씨엠와이케이보다 색 영역이 더 넓으며 어떤 기기에서도 일정하게 보정 가능한 기기 독립적 특성을 가집니다. 비트 깊이는 이미지의 각 픽셀이 저장할 수 있는 색상 정보의 양을 결정하며 비트 수가 많을수록 표현할 수 있는 색상 범위가 넓어집니다. 비트 종류에는 팔 비트, 십육 비트, 삼십이 비트가 있으며 비트맵에선 지정이 안 되게 됩니다. 색상 프로필 디지털 작업, 영상, 그래픽, 사진 등에서 사용되는 색 공간과 특정 감마 밝기 곡선 등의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색상 표준을 의미합니다. 간단히 말해 내가 만든 작업물에서 쓰이는 색과 밝기 정보는 이러이러하다 하고 명시해 놓은 일종의 규약입니다. 픽셀 종횡비 픽셀 하나의 가로 세로 비율 너비 높이를 말합니다. 대부분의 현대 디지털 디스플레이나 웹 환경에서는 정사각형 픽셀 일 대일 비율을 사용하므로 흔히 사각 픽셀이라고 부릅니다.